반갑습니다. 슬소티비의 슬소입니다. 저 슬소를 이야기하는 수식어가 하나 있죠? 바로 이롬플러스 마스터다. 네, 더불어서 보상 플랜에 있어서는 제가 아주 일타 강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보상 플랜을 보면 뭐 숫자도 나오고 퍼센테이지도 많고 몇 대 몇 대 뭐가 일 대 이 대 삼 대 막 복잡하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주 심플합니다. 어떤 보상 플랜이요? 이롬플러스 보상 플랜은 아주 심플해요. 네. 어떤 것처럼 심플하냐? 오늘 제 옷차림처럼 심플하다. <laughs> 제 옷차림이, 아, 이 보상 플랜 보통 사업 설명하면은 다 뭐 입고 나오죠? 정장 입고 이게 딱 빼입고 나오잖아요. 아, 그런 것도 너무 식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물론 저도 이제 강의를 좀 빼입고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경우도 많지만 오늘은 제가 운동하고 돌아왔는데 그냥 바로 이 복장으로 편안하게 한번, 어, 보상 플랜 풀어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부담 없이 이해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롬플러스 보상 플랜은 총 네 가지의 수당을 갖고 있어요. 첫 번째가 팩 추천 수당이고, 두 번째가 팀빌딩 수당이고, 세 번째가 추천 매칭 수당이고, 네 번째가 오토십 보너스예요. 여기서 첫 번째 팩 추천 수당은 그냥 해당되는 팩, 어, 어떤 어떤 제품으로 구성된 팩을 그냥 추천하면 그 추천에 대한 십 퍼센트, 여기서 추-, 내가 추천한 일 대 추천이니 그 해당되는 팩을 구매했을 때 그 피비의 십 퍼센트를 받는다. 네, 이건 별도로 보너스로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주 심플한 겁니다. 이 팀빌딩 추천 매칭 오토십만 이해하면 나머지는 다 네, 끝이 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롬 플러스의 보상 플랜, 우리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 이천이십삼 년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어떤 특장점이 있느냐? 아주 적극적인 사업 지향 플랜이다. 무슨 말이냐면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의 수당의 꽃은 결국에는 후원 수당, 우리는 팀빌딩 수당이라고 하는 후원 수당, 바이너리 수당, 뭐 여러 가지 명칭으로 이야기합니다만 나를 중심으로 좌우를 비교해서 소실적 기준으로 지급되는 그 전체 볼륨에 네, 어, 해당되는 수당이 바로 이 팀빌딩 수당인데, 이 팀빌딩 수당이 일 대일 정산 기준으로 해서 십칠 퍼센트를 주어진다. 이건 굉장히 높은 퍼센테이지이기 때문에, 어, 사업자들에게 굉장히 매력 있는 보상 플랜입니다. 어, 그리고 바이너리의 약점도 보완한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방금 팀빌딩 수당은 좌우를 비교해서 나를 중심으로 두 줄기로 내려가는 이 줄기에서 좌우를 비교해서 수당이 지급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한쪽이 라인 무너지면, 한쪽이 무너지게 되면 이것이 수당이 적어지게 되는 약점이 좀 있을 수밖에 없죠. 물론 그렇게 무너지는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예, 그런 바이너리 약점을 어떻게 보완하냐면 그게 추천 매칭 수당으로 보완이 됩니다.
그게 바로 아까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수당의 종류가 여기 바로바로 이 단점 보완, 특장점으로 보완 적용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속적, 지속적이고 소비형 플랜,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이 오토십 보너스가 이 지속적 소비형 플랜을 가능케 하는 것인데, 이게 아주 건강한 네트워크 마케팅, 지금까지 네트워크 마케팅이 가지지 못했던 그런 아주 올바르고 지속 성장 가능한 어, 그런 특장점이 이롬플러스의 회사로도 그렇고 이 보상 플랜에도 고스란히 녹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토십 오만 피비 건당, 이건 중복 지급으로 이 해당되는 피비는 팀빌딩으로도 추천 매칭으로도 지급이 됩니다만 중복 지급으로 오토십 보너스로 건당 삼천 원씩 지급이 된다는데 그게 최대 십 일대까지 지-, 지워지는 것이에요. 자, 이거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쑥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특장점은 승급을 위한 조건이 없다. 오로지 네, 소실적 피비만 달성하시고 이롬플러스 보상 플랜의 유일한 조건, 유일한 수당 지급 조건인 액티브 달성만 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당 지급률 준수라는 건 뭐 당연한 얘기니까요. 당연한 얘기니까 넘어가고요. 어떻게 지급이 되냐? 네, 우리 수당 지급일은 한 달을 두 번으로 나눠서 일에서 십오 일, 딱 보름이 일 기, 십육 일에서 말일, 그게 이 기입니다. 일 기, 이 기 각각 마감돼서 어, 한 달에 두 번 수당이 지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기 보너스는 언제? 말일에, 이 기 보너스는 그 다음 달 십오 일에 지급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제가 팩 추천 보너스는 아주 간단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냥 해당되는 팩을 어, 구매하시면 일 대 추천인이 구대, 구매를 하면 네, 이런 팩 구성된 제품의 피비의 십 퍼센트를 어, 별도로 지급을 한다. 말 그대로 어, 추, 팩 추천 보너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이롬플러스에서는 이렇게 디엔에이 팩, D팩, 네, 어, 그리고 이게 D는 디톡스, N은 nutrition, A는 active, activation. 그래서 어, 이, 이 황성주 박사님께서 만드신 제품의 구성이 특정 어떤 환우분들에게 아주 적용됐을 때 큰 시너지를 내기 때문에 이런 제품 구성으로 또 들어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런 해당되는 팩을 추천했을 때 추천, 팩 추천 보너스가 주어진다. 이거 아주 간단한 겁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또 화장품으로 구성된 팩들도 있고요. 자, 이거 넘어가고요. 그래서 팩 추천 보너스는 그냥, 어, 이 피비에, 각 피비에 이렇게 모든 제품에는 피비가 있어요. 몇 피비, 몇 피비, 몇만 피비, 몇십만 피비 이렇게 피비가 있거든요. 그 피비의 십 퍼센트를 네, 주어진다. 간단한 겁니다. 두 번째, 팀빌딩 수당. 제가 이게 바로 바이너리 수당이자 또 후원 수당이라고도 다른 타사에서는 이야기를 하는데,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내가 본인, 검은색이 본인이죠. 지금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커서 따라오세요. 팔십만 피비가 본인, 내 옆으로, 어, 왼쪽에 빨간색 A, 오른쪽 파란색 B, 뭐예요? 내 양옆에 서 있는 사람이고 나를 중심으로 두 줄기로 내려가는 것이 바이너리 구조잖아요.
요즘, 어, 아주 트렌디한, 최근에 우리 아주 확장, 확장성 있고 또, 어, 가장, 어, 최신, 그 최신 버전의 네트워크 마케팅 이 시스템은 보통 거의 바이너리 시스템을 많이 가져갑니다. 이게 빠른 확장도 가능할 뿐더러 나를 중심으로 해서 두 줄기로 내려가는 구성이거든요. 아주 심플합니다. 네, 나, 나를 밑으로 두, 딱 두 사람이 세울 수 있고 그 밑에도 두 줄기, 두 줄기, 두 줄기, 두 줄기로 내려가는 건데, 그러니까 뭐가 가능해요? 좌우 정산하기가 너무 쉽죠. 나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를 비교해서 A, 어, A 쪽의 매출이 얼마고 B 쪽의 매출, 총 매출이 얼마인지를 비교해서, 네, 정산해서 A 쪽이 만약에 사백팔십만이고 B 쪽이 사백만이면, 네, 조금 적은 소실적 기준으로 전체 합산액이죠. 전체 합산액의, 어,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를 수당으로 받는 겁니다. 네, 이거는 뭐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기도 하고, 내가 직접, 어, 추천하지 않더라도 내가 추천한 사람들이 확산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모집해 나가는 그 구조로 뻗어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합산되는 금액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가 꾸준히 활동하면 활동할수록 커질 수밖에 없, 없겠죠. 물론 지급률은 처음부터 십칠 퍼센트는 아니고요. 처음에는 본인 누적 실적 오만 피비 이상이 됐을 때 오 퍼센트, 그 다음 이십만 이상이 십 퍼센트, 사십만이 십오 퍼센트, 팔십만 이상이 십칠 퍼센트로 어, 이어지고, 꼭 본인 구매 누적이 아니더라도 내가 추천한 사람이 직추천 누적이 오십만, 백만, 이백만, 사백만이 돼도 마찬가지로 지급률은 최대 지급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해당되는 지급률은 그냥 시간이 지나면 내가 꾸준하게 생식을 먹으면서 주, 주변에 전하기만 하면, 네, 지급률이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특정 직급에 올라가야 지급률이 높아지고 어디 달성을 해야 지급률이 높아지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냥 오로지 누적 실적만 달성해도 이것은 자연스럽게 달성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clears throat> 뭐 중요한 거 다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자, 그러면 아, 이거 있죠. 중요한 거 하나 있다. 사백팔십만, 사백만 이렇게 합산을 이렇게 합산해서 정산을 하면 사백만 좌우 일 대일 비교해서 사백만, 사백만, 이 나머지 팔십만, 그럼 대실적의 팔십만은 어디 가냐? 팔십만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월 누적돼서 다음 달에 만약에 지금 소실적이 더 커지면 이 이월 누적된 것은 고스란히 찾을 수 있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라고 어, 하는 지점도 있습니다. 더 디테일한 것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이 정도만 일단 이해하셔도 보상 플랜의 큰 줄기, 맥락 얼마든지 다 이해하셨다고 볼 수가 있고요. 추천 매칭 수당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음, 바이너리의 약점을 보완한다. 이게 왜 그러냐면 마찬가지로 내가 추천한 사람들도 어떻게 추천이 되냐면 내가 추천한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 칠 대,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은 뭐예요? 내가 직접 내 코드로 가입한 사람은 나의 일 대예요. 근데 그 가입시킨 사람이 그 사람의 코드로 다른 사람을 가입시켰어요. 그럼, 그러면 나한테는 그 사람이 이 대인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 얼마든지 확장이 되는데, 추천 매칭은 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대가 받는 팀빌딩 수당, 네. 다시 말하겠죠. 다시 말하죠. 방금 제가 팀빌딩 수당이 뭐였죠? 바이너리 수당이라고도 하고, 네, 이 후원 수당이라고도 하는 좌우 비교해서 소실적의 십칠 퍼센트를 받는 그 팀빌딩 수당을 나도 받지만 내가 가입시킨 사람들도 다 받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내가 육성한 밑에 사업자들이 받는 팀빌딩 수당에 해당되는 추천 매칭 보너스도 있는데 이게, 이것이 일 대 이십 퍼센트, 이 대 십 퍼센트, 삼 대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해서 총 합산 오십오 퍼센트 무려 그리고 칠 대까지 확장되는 그런 추천 매칭 보너스가 지급이 되는 겁니다. 누구부터? 에메랄드 이상부터. 네, 에메랄드 이상부터. 처음 가입하시면 크리스탈 멤버고 한 번만 등업하시면 에메랄드예요. 네. 아주 간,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왜 어, 이 바이너리의 약점을 보완하느냐? 한쪽으로 쏠려 있어서 이쪽에만 큰 사업자들이 커, 나오고 여기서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대만 확장이 일어나더라도 그분들이 탄탄하게 내가 이쪽 좌-, 대실적만 많이 커지더라도 그쪽 실적이 커지면 그만큼 그분들은 팀빌딩 수당이 받는 게 많고 팀빌딩 수당이 발생되는 대수가 늘어날수록 나에게 들어오는 추천 매칭 수당도 높은 것이죠. 아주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토십 보너스가 있습니다. 오토십 보너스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존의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갖고 있는 한계, 네, 꾸준한 재구매, 지속적인 재구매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과도한 소비를 유도하고 아주 과도한 지출을 양산해서 그런 것들이 자꾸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 네, 그냥 원망만 듣게 되고 이 회사도 어려워지고 더 이상 사람들이, 어, 구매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이롬플러스의 재구매율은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무려 삼십오 퍼센트가 넘거든요. 이것은 타사 대비해서 지금 가장 탑급에 있는 회사, 네, 뭐 대문자 A든 소문자 A든 가장 탑급에 있는 회사하고 비교해서도 거의 두 배, 이 점 오 배를 상회하는 수치예요. 네, 이 등, 이 등의 수치를 이 점 오 배 정도 높인, 더 높은 수치를 보이는 것이 이롬플러스의 재구매율이거든요. 그게 왜 가능하냐면, 네, 바로 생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식. 오토십, 정기 오토십 구매가 가능한 이유는 이 생식은 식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최고의 식사, 암을 예방하는 식사, 어, 대한민국의 가장 권위 있고 가장 통합의학, 예방의학적인 예방의학의 권위자가 만든 암 환우들을 위한 최고의 식사이자 모든 사람들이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최고의 식사로 이 생식을 개발한 것인데, 이 생식을 하루 한 끼 먹었을 때 다이어트는 물론이고 우리가 건강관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습니다. 우리 땅에서 자란 유기농, 친환경으로만 만들어진 제품이고 불에 닿지 않아서 있는 그대로 생것 그대로 육십오 가지에서 팔십팔 가지를 우리가 생것 그대로 어떻게 먹나요? 먹을 수가 없죠. 근데 그것을 한 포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혁신적인 것이거든요. 거기다가 생식 제품이 다른 것들도 있지만 해썹 인증을 받아서 식약처에서 안정성과 안전성을 오로지 확보한, 그리고 유효성까지 입증한 제품은 유일한 생식은 황성주 생식밖에 없습니다. 이런 황성주 생식을 바탕으로 사업을 전개할 수 있기 때문에 오토십이 가능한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오토십 오만 피비 한 건당 삼천 원이라고 하는 별개의 오토십 보너스가 주어지는 겁니다. 이 오토십 보너스는요, 무려 몇 대까지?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 칠 대, 팔 대, 구 대, 십 대, 십일 대, 십일 대까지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내가 단 세 명에게만 이 오토십으로 꾸준하게 생식을 먹는 사람을 만들었다고 해도 그 사람에게 주변에 세 사람, 세 사람씩만 소개해보라는 이 구조 안에서 삼 대까지만, 스물일곱 명까지만 확장이 돼도 오토십 보너스는 만으로 십일만 칠천 원이 돼요. 근데 이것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삼 대가 사 대를 낳고 사 대가 오 대를 낳고 확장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삼의 배수로 기하급수적으로 확장이 되는 그 구조 안에서 이 오토십 보너스는 엄청난, 네, 우리의 든든한 연금 소득의 기틀이 되어줍니다. 자, 자, 삼의 배수로 나아가서, 어, 이게 어디까지 가느냐? 무려 십일 대까지 가면 기하급수적으로 나는 처음에 세 명에게만 소개를 했는데 그것이 무려 이렇게까지 커집니다. 네, 그러면 오토십 월 수입 보너스만 십일 대까지 확장하는 구조에서 세 사람한테 전달하는 처음 시작 그 씨앗이 이렇게까지 한 알의 밀알이 나무가 엄청 큰 나무가 되고 숲이 되는 것처럼 오토십 월 수입만 칠억 구천칠백일 달성할 수가 있어요. 십일 대까지 가지 않더라도 내가 오 대까지만 확장하는 이 과정에서도 오토십 보너스만으로 백팔만 구천 원. 네. 그리고 오토십 보너스만 받는 게 아니죠. 우린 팀빌딩 수당도 받고 추천 매칭도 받잖아요. 이게 오토십은 중복으로 지급이 되는 겁니다. 네, 이 피비가 고스란히 나의 팀빌딩 수당을 정산하는 데도 쓰이고 추천 매칭을 정산하는 데도 쓰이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백팔만 구천 원을 오토십 보너스로 받는다. 다른 수당까지 다 합치면 한 삼백오십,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네, 꾸준한 연금 소득을 이미 확보할 수가 있는 거죠. 오 대까지만 확장하는 구조 안에서도요. 삼, 구, 이십칠, 팔십일, 이백사십삼. 네, 요렇게 합산되는 숫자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삼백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의 연금 소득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요즘 공무원 소득도 조정해서 깎인다고 하죠. 교사 연금도 조정해서 깎일 수 있다고 하죠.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국민연금을 평생도록 부어도 지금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이 얼마 정도죠? 네, 채 오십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남은 은퇴하고 나서 육십 세부터 해서 백 세 인생인데 남은 삼십 년, 사십 년, 어쩌면 오십 년 그 이상을 어떻게 지금 국민연금이나 아니면 뭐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자금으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노후를 준비하는 자세, 그것은 철저한 유비무환을, 어, 그리고 함께 일하는 이 파트너들과 함께 연대해서 진정한 소비자 연대를 바탕으로 해서 나의 소비를 소득으로 바꿔주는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이런 가장 건강한 네트워크 마케팅이자 평범한 사람들이 네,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든든하게 준비할 수 있는, 특히 어디에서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 이 마케팅의 구조 안에서, 이 시장 구조 안에서 나만의 분야와 시, 나만의 땅을 확보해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 이롬플러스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유 자금이 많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수 있고 자본금이 있고 이렇게 경제력 여력이 충분하시다 그러면 다른 방법, 다른 사업도 하실 수가 있겠지만, 내가 그런 여력이 지금 마땅치가 않은 사람들, 그렇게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 그런 분들이 준비하시기에 함께 연대해서 그리고 함께 마음을 모아서 준비하시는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내가 시간을 갖고 끈기를 갖고 꾸준하게 투자했을 때 얼마든지 성공을 성취해낼 수 있는 사업은 바로 이롬플러스다. 그러나 이것은 단기간에 단기, 다, 단기간에 질주하는 것이 아니라 긴 호흡으로 long life process를 통해서 내가 먼저 생식으로 건강해지고 그 건강을 전달하는 일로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것이 가능하도록 보상 플랜으로 완벽하게 짜여져 있는 것이 이롬플러스입니다. 제가 오토십 보너스 십일 대까지 확장되면서 칠억 구천, 거의 월 수입으로 오토십 보너스만 팔억을 찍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건 산술적으로 직접 계산해서 실제로 가능한 수치입니다. 근데 이 수치는 무려 우리가 손흥민 연봉이 부럽지 않은 정도의 수치예요. 오토십 보너스만으로 팔억이라 그러면 팀빌딩 수당은 월 오천이거든요. 제가 팀빌딩 수당, 후원 수당, 바이너리 수당이 네트워크 마케팅 수당의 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이 팀빌딩 수당은 월 오천에 limit이 걸려 있어요. 제한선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토십 보너스, 추천 매칭 보너스는 제한선이 없죠. 오토십이 팔억이면 팀빌딩 오천 limit은 당연히 찍는 것이고, 추천 매칭만으로도 월 이억 이상이 네, 가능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큰 돈 벌어서 뭐하나, 네, 내가 저렇게 큰 돈을 벌 일이 로또 되지 않는 이상 있을 수가 없다고 꿈에도 그리지 않았던 숫자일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나의 내가 먹고 좋아서, 그리고 내가 소비하는, 여러분 소비 활동하면서 단 한 번이라도 그것이 나에게 돈으로 돌아온 적이 있습니까? 그냥 영 점 몇 프로의 포인트로 받고 쿠폰 받고 그것으로 만족하시지 않았던가요? 하지만 진짜 모든 자본, 시-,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 돈이 굴러가는 것은, 어, 수당으로 돌아오는 것은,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결국에는 그 유통구조 안에서 가능한 것이에요. 근데 그 유통구조의 시스템을 우리가 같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착한 경제 시스템을 만들고자 하는, 이 착한 경제를 이룩하고자 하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생식을 먹고 그래서 병들지 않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로움을 끼치고 싶어하는 그 회사가 있고 회사의 오너가 있고 그 오너의 가치를 바탕으로 거기에 동의해서 함께 일하는 수많은 사업자들, 리더들, 스폰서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것이 이롬플러스예요. 저는 이 일을 이천십팔 년부터 꾸준하게 해왔고 지금도 영상을 통해서 이 좋은 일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되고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해지시고 재정적 건강, 건강까지도 확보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제가 승급 요건이 전혀 없다고 말씀드렸죠. 오로지 소실적 기준, 아까 대실적, 소실적 좌우 비교해서 어, 팀빌딩 수당이 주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승급 요건에서도 각각의 크리스탈, 에메랄드, 사파이어, 다이아몬드 사십만, 네, 사십만, 사십만, 백이십만, 삼백오십만, 팔백만, 이천만 이것도 오로지 소실적 기준으로 피비만 발생이 된다고 한다면 다른 조건은 없이 다른 조건은 없이 승급이 가능한 거예요. 조건 없이 승급할 수 있다. 그리고 유일하게 수당 및 승급을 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 있으니 액티브 유지다. 액티브 유지는 본인 구매 기준 오만 피비, 직추천 합산 이십만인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내 본인 구매 실적 오만 피비는 가져가셔야 되는 것이 사업자의 기본 덕목입니다. 그래야 나의 스폰서들에게도 대수에 이어서 따박따박 auto ship 보너스가 들어가는 것이고, 아까 오, 오만 피비 auto ship당 삼천 원의 auto ship 수당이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 밑에 있는 파트너들도 본인 구매 오만 피비를 쫙쫙쫙쫙쫙 뻗어나가면서 그것이 또 나의 auto ship 수당으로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액티브 유지를 하는 것, 그것은 나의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수당 지급 조건의 유일한 조건이자 승급을 위한 또 유일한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직급 달성. <clears throat> 네, 일 기, 이 기 합산으로도 가는데 이 기, 일 기 합산으로도 간다. 네, 무슨 말이죠? 시월에 마감됐으면 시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월 이 기와 십일월 일 기를 합산으로도 어, 마감해서 그게 소실적 피비가 어, 직급 달성이, 어, 다, 달성 기준을 넘어섰으면 네, 직급이 올라갈 수 있다. 아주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도 마저 전달을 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보상 플랜 이십 분 정도 아주 간략하게 제가 전달해 드렸는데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네. 소개에 필요한 정보를 다 알지 못해도, 보상 플랜 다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통해서 이롬플러스에 관심이 생기셨다 그러면 이롬플러스의 교육 시스템에 참여하시고 매주 매주 열리는 온라인 준교육에 참여하시면서 각종 정보 그리고 교육 컨설팅을 받아서 내가 지금 뭐 얼마를 투자하는 사업이 결코 아닙니다. 내가 돈이 있어야 매장을 열어야 어디 특별하게 내가 투자를 해야지만 할 수 있는 사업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진심을 갖고 이 이롬플러스의 가치에 동의한다면 누구든지 함께 할 수 있는 사업, 그리고 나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닌 우리가 함께하는 사업입니다.
오늘 보상 플랜 강의 아주 어, 심플하게 그리고 좀 이해하기 쉽게 어, 전달을 해드렸는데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좀 낯설고 이 용어가 어려워서 한눈에 이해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스폰서분을 만나서도 그렇고 제 강의를 또 반복적으로 들어보시면서 이 보상 플랜을 이해하시면 네, 이제 그냥 단순하게 수동적인 소비자에서 머물렀던 것에서 벗어나서 능동적 소비자, 생산적 소비자, 다시 말해서 prosumer로 활동하시는 것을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